제 27장 유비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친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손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부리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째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아기니 하나님께 얻을 분깃, 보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에도 칼을 위하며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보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띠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입니다. 그가 지은 집은 조매 집 같고, 다수꾼의 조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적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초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며 손뼉치고 그의 조소에서 그를 비웃으리라.